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등기의 현장입니다. 이 집은 한 개동 스물아홉 세대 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전용 면적 칠십구 점 오팔 제곱미터, 분양평수 삼십이 평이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세 개에 안방 드레스룸까지 구성되어 있는 아주 알찬 구조입니다. 분양가 대폭 인하해서 사억 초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입주금은 삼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하십니다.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양문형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지하철역은 서해선 원종역 편하게 이용 가능한 위치입니다. 인근에 초등학교 재래시장 인접해 있고요. 그 밖에 집 앞으로 나가시면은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공원도 두 군데나 있어서 건강 챙기기에도 참 좋은 곳입니다. 금액 대폭 인하 고강동 넓은 쓰리룸 아파트 내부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앞쪽으로 복도 공간이 내 집밖에 없어서 약간 단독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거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공간이 좀 많이 남아요. 이쪽에다 유모차나 자전거도 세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중문은 블랙 프레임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이 아주 좋습니다. 삼천칠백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 주셨습니다. 주방까지 쭉 우물형 천장이고요. 엘이디 등 환하게 아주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 왼쪽 벽면 먼저 보시면 아트 월 타일입니다. 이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깊이도 어마어마합니다. 오 미터나 되는 깊이라서 아주 넓은 사이즈 티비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로는 케이씨씨 이중창 들어가 있고요. 막힘이 없습니다. 다 트여 있는 거 보이실 것 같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벽면에는 소파 자리인데요. 필름지로 아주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 인용 소파 설치하고 공간이 남는 게 보이실 것 같아요. 다른 곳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한 아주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었습니다. 자, 옆쪽으로 이동해서 바로 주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 앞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펜던트 조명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아주 넉넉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타일도 아주 이쁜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와 주시면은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다 옵션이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아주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설거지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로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조리 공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참 중요하죠. 양문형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동해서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공간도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 자, 인테리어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아, 아주 이쁘네요.
자, 들어와 주시면 자, 안방 사이즈 삼천사백오십, 삼천사백 양쪽 다 열한 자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 두고 화장대 설치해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돌아주시면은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티테이블 놓고서 저녁에 오붓한 시간 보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독서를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창도 들어가 있어서 아주 효율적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인데 그래도 사이즈가 꽤나 넓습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고요. 수납장도 들어가 있고 거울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계절 옷은 충분히 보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 따로 붙박이를 설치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앞쪽에는 칸막이 같은 거 설치하시면 아주 좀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너편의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삼천이백, 이천팔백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들어와 주시면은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아, 베란다.
자, 수도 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되고, 뭐 세제함 같은 것도 충분히 설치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또 공간이 있는데, 자, 대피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꽤나 넓습니다. 이 공간까지도 다른 짐을 보관하시기 충분한 아주 실용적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구백, 이천육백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작은 방이기 때문에 이 방 서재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방을 두 번째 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모든 방에 베란다가 다 있고요. 여기도 수도 전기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 워시타워를 놓고 드레스룸 이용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에는 실외기하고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이동하면서 이런 공간도 지금 저 현관 쪽으로 가는 공간인데요. 이런 공간도 버릴 공간이 아닙니다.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이고요. 칸막이가 없지만 충분히 칸막이가 있는 크기입니다. 샤워하실 때 충분히 불편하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차까지 있습니다. 물 튀기는 거 최소화할 수 있고요. 젠다이 선반 길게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자, 고강동에서 넓은 집을 찾는 분들, 그리고 아파트 등기의 매물을 찾는 분들 이 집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액 대폭 인하하였고 입주금도 삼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하십니다. 영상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